네, 반갑습니다. 심상호입니다. 오짤강 8번째 시간입니다. 왔습니다. 감기가 왔습니다. 가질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목소리가 많이 많이 섹시합니다. 감기가 낫고 나서 촬영을 할 수도 있었는데 그래도 원래 한 약속이 있으니까 오짤강 가겠습니다. 오늘은 뭘 할 거냐 그러니까 움직이는 일정한 구간, 오짤강 6회도 움직이는 일정한 구간, 이번에는 정적분입니다. 움직이는 일정한 구간에서 정적분의 극대 극소. 구간 길이가 일정합니다. 일정한데 이거 움직인 거죠. 그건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좀 제일 커졌다가 또 뭐 어느 순간 좀 제일 작아졌다가 순간 극대 극소를 찾는 건데, 이거는 많이 유명한 주제 중에 한 개고 수능 준비를 하면서 뭐 웬만한 문제집에는 한두 개씩 있을 것이고 평가원도 한두 번씩 나온 적이 있다. 그러면 일단은 수식으로 바로 가죠. 제발 좀 지우고 출발을 하겠습니다. 얼마부터? X부터 x 플러스 a까지 ft, dt의 극대 극소로 잡죠. 이걸 잡았습니다. 일단은 분필들이 다 이쪽에 있네. 좀 가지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분필 좀 갖다 놓고. 지금 보시면 첫 번째 정적분의 구간 길이는 x부터 x 플러스 a까지니까 a로 일정합니다. 얘로 일정하게 돼 있다. 그런데 극대극소를 찾는다. 극대극소를 찾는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통 가장 많이 하는 게 미분이잖아요. 그럼 이 함수를 미분하도록 하죠. 얘를 그대로 미분을 하자. 미분하니까 f에 얼마 하면 x 플러스 a 빼기 fx, 이게 미분된 거죠. 그런데 미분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뭐 하죠? 0 되는 부분을 찾아서 부호 변화 보잖아요. 오케이, 0. 이거 저번에 했던 거랑 또 비슷한데 빨간색 쓸까요? f에다가 x 플러스 a가 fx가 되는 것이 또다시 뭐다? 기준이 됩니다. 아, 또 함수가 서로 같을 때가 기준이 되겠다. 갑자기 뭔가 좀 약간 쉬워지는 듯한 느낌이 확 드는데 아주 유명한 예를 하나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x축 하나 잡아내시고, 자, 윗장 하나 쑥 띄우겠습니다. 막 띄웠어요. 뭔가 띄우고 난 다음에 자, 간격을 제가 A를 잡을게요. A 서로 같아야 되니까 A 잡고, 그러고 나서 좀 밑에 얘를 얼마 하면 x1, 얘를 얼마 하면 x1 플러스 막 하면 이렇게 쓰겠습니다. 여기까지 쓰고 나서 자, 노란색입니다. 노란색 살짝 움직여 볼게요. 살짝 움직이면 요만큼 줄어들죠. 요만큼 늘어납니다.
요만큼 줄어드시고 요만큼 늘어납니다. 근데 준 게 는 거보다 더 많으니까, 얘가 더 많으니까 얘는 준 거. 이 표준어에 맞는지 모르겠다. 어쨌든 간에 준 거. 표준어인지 인지지 모르겠다. 일단은 준 거. 왜 파란색? 그럼 그 전에 안 가볼까요? 전에 이 정도만큼 여기 하나. 일정한 게 A만큼 잡아서 이렇게 잡아냈다고 치시면 요리 띠로 간 거란 말이야. 그럼 얘는 준 거죠. 여전히 마이너스. 얘는 는 거죠. 이만큼 어차피 B로 가면서 늘었으니까 얘는 어차피 플러스. 이번에는 는 게 더 많죠. 준 거보다 는 게 더 많으니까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게 더 많잖아요. 그럼 이때는 는 거. 자, 지금 움직임을 보시면 자, 늘었다가 줄고 있습니다. 늘고 늘고 늘었다가 순간 이제 줄고 늘었다가 그다음에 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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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거죠. 늘었다가 준다. 바로 뭐다? X1에서 뭘 가진다? 극대를 가진다. 되게 단순합니다. 생각보다. 조금만 움직여 보시면 위치가 보여요. 그런데 모양 자체를 보니까 좀 이쁘거든요. 뭐가 이쁘냐 그러니까 간격이 서로 같은데 서로 같은 x1이 있단 말이에요. x1, x 플러스 a 서로 같은 간격보다 함수값 똑같은 거죠. 함수값 서로 같은데 거기 보니까 뭐예요? 거기에 극대가 하나 탁 들어가 있네요. 아, 그럼 저때가 극대인가? 저렇게 보면 될까? 아니야, 될 것 같은데. 자, 하나 더 그려볼까요? 지금 이게 칠판에 화면이 다 지금 나오겠죠? 이쪽 위쪽에다가 이게 잠깐 살짝 부족한데 이쪽 한 당겨 봅시다. 당겨서 조금 작게 그리고 조금 더 작게 그릴게요. 자, 제가 요렇게 잡아서 너무 작은데 쓰고 나니까 이거 칠판 치울게요. 좀 위로 갑시다. 위로 가가지고 야하 약간 위로 갈게요. 위로. 이번 이렇게 잡겠습니다. 잡아서 이쪽에 똑같이 A를 잡아냈어요. A. 자, 얘가 누가 하면 fx야. 그런데 fx 플러스 a가 필요한 거죠. 아까 앞에 봤을 때 fx 플러스 a. 그럼 얘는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a만큼 평행이동하는 거니까 실제로 얘도 이동시켜가지고 노란 걸로 가지고 이렇게 쭉 이동시킬게요. 이동시켜가지고 요 간격 얼마 하면 a 이렇게 잡아내죠. 그럼 얘는 누구냐 하니까 f에다가 x 플러스 얼마 하면 a다. 요래 잡고 나니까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자, 얘 빼기 이거 하니까 뭐 나오죠? 이거 여기서 이거 빼면 플러스잖아요. 여기서 이거 빼면 뭐죠? 마이너스죠. 얘 누군데요? x1. 여기 뭐 가진다? 극대. 두 번째는 뭐 하면 평행이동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미분한 그래프를 갖다 놓고 나서 또는 fx죠. 어차피 미분한 게 fx 플러스 빼기 fx니까 오늘은 계속 같은 말을 반복을 많이 하는데 감기의 여파인가. 어쨌든 간에 fx 더하기 a에다가 빼기 fx니까 fx라는 그래프를 평이동 하셔가지고 보셔도 되는 거죠. 하지만 첫 번째 필요한 건 바로 뭐였다? 기준이 필요했죠. 서로 뭐 할 때? 같을 때입니다. 같은 함수값을 가질 때에 한해서 움직이시면 되는 것 중에 한 개겠죠. 그런데 지금 모양 보시니까 지금 요 모양 잘 보니까 요 보세요. 뭐예요? 가로 서로 같은 함수가 가지고 있는데 그 사이에 누가 있죠? 극대가 있으면 극대라고 보시면 되게 편하게 될 것 같아요. 왜냐 그러면 어차피 같은 순간이고 이때 가장 많은 정적분의 값을 가지고 있겠죠. 위에 극대를 다 가지고 있으니까. 자, 그러면 지우고 지우고 물을 좀 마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물 좀 마시고 유명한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만들어낼게요. 예, fx입니다. 자, 노란 걸로 가도록 하죠. 요 간격이 뭐다? A다. 요 간격이 뭐다? A. 이렇게 된 걸 찾았어요. A. 순간 이 자리를 얼마 하면 x1, 이 자리를 얼마 하면 x2 잡도록 하죠. 얘도 표시할까요? x1 플러스 얼마 하면 A, 얘 얼마 하면 x2 플러스 얼마 하면 A. 자, 앞에서 한 게 있으니까 이제 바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두 개 서로 같죠? 함수가 서로 같은데 중간에 뭐 있다? 극대 가지고 있죠. 요때가 바로 뭐다? 극대다. x2하고 x2 플러스 a죠. 요 사이에 누구 있어요? 극소 있죠? 예, 극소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가끔, 사실은 진짜 가끔인데 잘 나오진 않는데 이런 경우도 있긴 있어요. 자, 극대극소와 상관없이 뭐 혼자서 뭐 이만큼 길게 A 같은 거 잡아낼 때도 있어요. 물론 거의 없습니다. 이런 문제 주질 않아요. 문제를 내는데 크게 의미가 없어가지고 잘 주지 않는데 가끔 진짜 정말 정말 가끔 어쩌다 한 번씩 나온다고 치면 이 자리를 제가 얼마 하면 x3, 이 자리를 하면 x3 플러스 a 이렇게 잡아내죠. 뭐 살짝 움직여봐도 이만큼 늘고 이만큼 늘고 이만큼 주니까 극소인 것 같긴 한데, 안 그러면 그래프 살짝 이동시켜봐도 이 점 일로 옮겨가지고 그림을 이렇게 잡을 때 쳐버리면 얘가 어차피 f에다 하면 x 플러스 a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잡아내시게 되면 여기서 아유 이 그림이 좀 그리다 보니까 좀 묘하네요. 이렇게 잡아냈네. 그러면 여기서 이거 빼시니까 이쪽은 마이너스, 노란 거에서 흰 거 빼시니까 이쪽은 플러스 되니까 여기서 뭐가 진다? 극소.
이래 됩니다. 근데 실제로는 이런 스타일의 문제는 잘 내진 않아요. 대부분 다 이런 것들이 전부입니다. 그래서 정적분의 길이가, 구간 길이가 일정한데 움직이고 있다 그러시면, 그럼 물으면 그 구간 길이만큼 함수가 같은 데만 콩콩콩 찍으시면, 그러면 위에 극대 가지고 있으면 극대고 그 사이 안에 극소 있으면 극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물론 되게 막 꼼꼼하게 이런 거 막 이런 거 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수능에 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들을 좀 풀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좀 칠판을 치우고, 여전히 제가 문제는 화면에 제가 띄우도록 할게요. 화면에 띄우고, 오늘은 문제들이 한 두 개 정도 되는데 되게 단순단순합니다. 되게 단순단순해서 후딱후딱 풀어버릴게요. 후딱후딱. 자, 2022학년도 6월 평가원 20번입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2인 2차 함수의 fx에 대하여 함수 gx가 x에서 x 플러스 1 절대값 ft dt, x에서 x 플러스 1 구간 길이가 1로 일정합니다. 그리고 움직이고 있네요. 한 번 더 보면 gx가 x에서 x 플러스 1까지 절대 ftd, f 발음이 안 됩니다. 절대값 ftdt. 감기 정말 싫어요. 구간 길이가 1이죠. 구간 길이가 1이고 일정합니다. 근데 x equal 1과 4에서 극소이다. f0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래 되어 있습니다. gx라는 놈이 x에서 얼마 하면 x 플러스 얼마 하면 1. 그러고 나서 절대값 ft에다가 다시 dt, 얘가 x equal 1과 4에서 극소라고 주셨고, 함수 fx는 2에다 x 얼마 하면 제곱이다. 이때 f0의 값을 구해달라. 물론 답은 언제든지 다 보이긴 한데 그래도 띄워볼까요? 공정에 띄웠습니다. 구간 길이 얼마 하면 1. 바로 직죠. 뭐죠? 극소. 극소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문제에서는 극소가 몇 개라 했으니까 두 개라 했죠. 그럼 얘는 되지 않는다. 그러면 함수 최소값은 음수가 될 것이고 꺾여서 꺾여서 가겠죠. 노란색 들고 갈까요? 요때 요 간격 1, 요 간격 1, 요 간격 1, 이때 극소 1, 이때 극소 4. 됐죠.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표시 더 할까요? 간격 1이고 2, 여기는 2, 4니까 요 중간에 누가 있죠? 중간에는 요거는 3이 있을 것이고, 이게 4니까 이 자리를 하면 5 이렇게 생겨졌고, 우리 함수 fx는 보니까 2에다가 x 빼기 3 얼마 하면 제곱에 더하기 세모. 근데 f1값, f2값 절대값 쳐서 서로 같다 그랬으니까 f1 더하기 얼마 하면 f2 하시면 제로. 세모값은 제가 보고 쓸게요. 세모값은 마이너스 5.
예, 뭐 조금 거짓말 살짝 못해가지고 이 문제가 평가원 20번 문제인데 한 20초 정도, 예, 뭐 살짝 오버해서 20초. <laughs> 문제 있는 시간 빼고. <laughs> 사실 좀 뭔가 틀에 딱 박혀있는 문제인 거죠. 그래서 그 당시에 문제를 보고 아, 이런 류의 문제들도 이제 수능에 나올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됐는데, 뭐 실제로 수능에 나오진 않았고 평가원 정도에서 이제 비춰지고 있었습니다. 자, 하나 더 가도록 하죠. 이번에는 격충 문제를 가도록 할게요. 칠판을 지우고 제가 문제도 화면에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2019년 10월 교육청 모의 수학가형 19번입니다. 함수 fx가 x에서 x 플러스 2까지 또 절대값을 붙여놨네요. 구간 길이는 2로 일정합니다. 최소값을 m이라고 할 때 최소값 나왔고, 그러면 극소가 어디 있는지를 봐야 되는 건가? 자, 최소값이 m이라고 할 때 2의 m승의 값을 구해라. 자, 함수 fx가 그러면 x에서 얼마 하면 x 플러스 얼마 하면 2까지 절대값 2의 t에다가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얘가 얼마 하면 dt. 이때 이 녀석의 최소값을 m이라고 할 때 2의 m의 값을 구해달라. 일단은 지수함수 절대가 붙여놨네요. 갑시다. 퉁 잡아내시고 다음에 그냥 마이너스 5만 쓸까요? 이쪽에 하면 마이너스 5, 점근선이니까 올리죠. 수. 이 자리가 로그를 하면 2의 5. 다시 절대가 붙여놨으니까 꺾겠습니다. 꺾었습니다. 여기까지. 근데 정적분 구간 길이를 보니까 2라고 돼 있고 문제에서 최소. 야, 이것도 금방 끝날 것 같은데. 이게 2, 이 자리 알파, 이 자리 알파 플러스 2. 이때가 최소죠. 뭐. 어차피 구간 내 극소를 가지고 있으니까. 알파 금방 찾아볼까요? 마이너스 2에다가 알파 플러스 5 꺾인 거니까 다시 2에다가 알파 플러스 2 플러스가 이거 마이너스 5죠. 1로 넘기시면 5개의 2에 얼마 하면 알파 넘어가시면 10개. 2의 알파의 값은 2고 알파 값은 1. 그러면 요 함수 값은 1이고 얘가 3이 되는 거니까 정적분은 여러분들이 직접 하셔도 되지 않을까. 그래도 혹시 답이 궁금할 수도 있으니까 제가 그냥 보고 쓸게요. 이때 m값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 하면 1부터 3까지 절대값 2의 t에 마이너스 5dt 다 하시게 되니까 이 값체가 로그 2에 그 다음에 4분의 5입니다. 4분의 5에 10 이렇게 되니까 계산은 나머지 직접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생각보다 그렇게 긴 주제가 아니죠. 긴 주제가 아니고 막 복잡한 것도 아닙니다. 정적분의 구간의 길이가 일정하니까 일정할 때 극대 극소는 어디냐? 그러면 자, 같은 함수값을 가지는 게 생기고 그 안에 극대가 있으면 극대, 그 안에 극소가 있으면 극소. 뭐 다른 경우도 생길 수는 있어요. 하지만 잘 내지 않습니다. 잘 내지 않으니까 오늘 화면에 비춰진 부분들만 보셔도 충분히 처리할 수가 있다. 아, 목소리가 또 다시 빨리 돌아왔으면 좋겠는데 이놈의 감기는 이렇게 가지 않을까요? 어쨌든 간에 감기 조심하시고 저희 감기도 빨리 물러갔으면 좋겠습니다. 물러갔으면 좋겠습니다. 발음이 힘들어요. 오짤강 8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금 현재 부산 상당히 사막이 왔습니다. Dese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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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찍어야 desert. 발이 푹 빠진 거 있어요. 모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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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많은 모래알처럼 여러분들의 원래 수능 점수가 이만큼 대박이 터질 겁니다. 아, 모래바람 속에서 외칩니다. 원래 수능 대박.